안녕하세요. 엄마의 토탈공예입니다. 어, 오늘은 마끈으로 토탈공예이기 때문에 오늘은 마끈 공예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지금 여기에 그, 어, 종이인데 약간 두툼한 종이, 거기 여기 떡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근데 그걸 그냥 버리지 못하고 요렇게 또 제가 활용을 했습니다. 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에, 플라스틱 통입니다. 이런 거지. 우리 그, 어, 젓갈 같은 거 담은 통. 이 통인데 여기다가 이렇게 또 근사하게 마끈으로다가 해서, 어, 요런 이제 가위 같은 거 담아 놓는 요런 것을 지금 만들었고요. 요거는 이제 저기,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병, 이제 요런 병인데요. 요 딸기잼 들어가 있는 병, 이런 것도 버리지 못하고 저는 사용을 하게 되는, 되네요. 요거는 이제 병에다가 이렇게 해서, 음, 요걸 이제 이렇게 담아 놓는, 글루건 담아 놓는 그런 통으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보여드리자면, 요거는 이제 우리 새우젓 통 같은 거, 여기 우리, 어, 아이들 과자 담아 있는 플라스틱 통, 그거를 이렇게 이제 또 해가지고 여기다가 요 플라워, 요 요렇게 옆으로 보면 요렇게 꽂아 놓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꽃병으로, 화병으로 또 근사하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자, 요거 지금 이제 재료는 요거 삼 밀리미터짜리입니다. 마끈인데 삼 밀리미터짜리가 있고 뭐 일 점 오 밀리미터짜리가 있고 사 밀리미터짜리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삼 밀리미터짜리로 사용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고요. 어, 오늘은 여기 저 플라스틱 통에다가 요거 저기 젓갈통, 어, 통에다가 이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글루건, 글루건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장식을 했던 요 장식 하나, 그리고 요 옆면 요거 장식 하나 붙여주는 거. 요거는 뭐, 어, 리본으로도 해줘도 되고 그건 자유롭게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요거 지금 이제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요런 그 꿀 잼 들어가는 요 꿀병 같은 거, 잼병 같은 거, 요런 것도 사용을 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거 이렇게 좀 버리지를 못하고 이렇게 활용을 하는, 마끈으로 활용을 하는, 어, <laughs> 많이 활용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이제 요거 마끈을 가지고 와서 처음 부분에는 이렇게 좀 돌려서 이렇게 좀 돌려서 돌려줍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돌려주고요. 요걸 뒤집어 놓고 요 가운데, 가운데 부분에다가 이렇게 이제 글루건을 하고 이거를 붙여줍니다. 가운데 부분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죠. 붙여준 후에 이제 계속해서 붙여 나가는 겁니다. 요 가장자리 이렇게 살짝 글루건을 이렇게 해주고, 자, 이렇게 붙여 나가는 겁니다. 어, 글루건을 너무 많이 이렇게 하시지 말고 조금씩, 조금 해도 다 붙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계속 여기까지 붙여 나가는 겁니다. 계속 같은 방법이죠. 뭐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는 거니까 글루건을 너무 많이 쏘지 말고, 자, 이렇게 빈 공간이 없이 붙여주는 거죠. 이렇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 위에까지 해서 여기까지 제가 이 정도까지 붙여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붙이는 겁니다. 자, 요 아랫부분은 이렇게 지금 다 붙여왔습니다. 요 끝까지 같은 방법으로 이제 이렇게, 어, 가장자리 이렇게 글루건을 해주고 같은 방법으로 계속해서 어, 아이들 수업, 초등학생들도 아주 잘하더라고요. 수업을 해봤는데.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까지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밑면만 이렇게 한 겁니다. 계속 반복으로, 어, 붙여, 붙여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끝까지 요렇게 지금 이제, 어, 붙여왔고요. 여기 위에 한 줄을 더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통이 보이죠? 이 플라스틱 통이. 그래서 이 위에도 한 줄을 더, 여기는 이제 조금 천천히 해서 마지막까지 한 줄을 더 붙여주면은 이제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지금 이제 글루건을 해주고 이 위에도 한 줄을 이렇게 붙여주는 겁니다. 이렇게 놓고 이 위에 지금 바닥에 놓고 해야 되는데 지금 붙잡고 하니까, 예, 이렇게. 그래서 플라스틱 통이 안 보이게 끝까지 플라스틱 통이 보이지 않을 때까지 돌려주는 게 더 예쁜 것 같더라고요. 음. 여기까지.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죠. 마무리를 이렇게 해주고, 글루건 사용할 때는 뜨거우니까 항상 조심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이제 통은 완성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음, 끈을 할 때 요렇게 양쪽으로 해도 되고, 양쪽으로, 그리고, 어, 하나로, 하나로 이렇게 해도 되고요. 어, 저는 요번에는 이렇게 양쪽으로 좀 이렇게 했으면 좋겠네요. 물론 크기가 그렇게 큰 건 아니지만. 자, 어, 먼저 이렇게 황마 끈을 이제 요 정도 지금 이제 세 줄, 이제 머리 따기를 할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세 줄을 준비를 하고요. 요렇게 해서 한쪽, 여기 한쪽 할 거라 하면 한쪽 더 준비를 해야 되겠죠. 두 쪽이 돼야 되니까. 양쪽으로다가 끈을 할 거면 이렇게 세, 세 줄씩 두 개. 자, 이렇게 이제 두 개를 준비하고요. 요거 머리 따기를 이제 해야 되겠는데요. 누가 잡아주면 좋고, 만약에 없으면 이렇게 자기가 혼자 잡고 머리를 따줍니다. 집게로다가 이렇게 잡아놓고 하면 더 좋고요. 자, 누가 같이 잡아주면서 하면 더 좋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끈을 만들어 줍니다.
제가 요거 끈 요것도 두 개 만들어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이렇게 끈을 머리를 따서 했는데요. 이게 보니까는 이게, 어, 넓, 넓은 게 아니라서 저는 이렇게 해야 될 것 같, 같아요. 이렇게 그냥 하나로 이렇게 해가지고 끈을 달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옆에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달아주면 되겠죠? 두 개를. 이것도 해서 양쪽으로 달아주면 됩니다. 근데 이게 넓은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더 예쁘네요. 이렇게 이거는 양쪽으로 하는 게 예쁘고 요거는 그냥 하나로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이제 요거를 다 이렇게 준비가 됐으면, 자, 요대로 해서 이렇게 잡고, 어, 어디에 할지를 일단 정하고요. 여기다가, 어, 글루건을 한 다음에 이렇게 붙여주죠. 이렇게 붙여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정확하게 이쪽 라인도 잡아줘야 되는데 반, 요것도 마저 끝까지 따주죠. 자, 이렇게 끝까지 따주고 여기 잘 맞아야 되겠죠? 가운데다가 여기 글루건을 해주고 붙여줍니다. 조금 잡고 있어야 붙여질 것 같아요. 이렇게 음. 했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어, 물론 이제 뭐 리본을 해주던지 뭐 다른 거 해줘도 되고요. 저는 이런 거 하나 이렇게 붙여주도록 하고, 여기도 이렇게. 자, 요렇게만 해도 되고, 그냥 심플하게, 아니면 이제 리본을 만들어 가지고 요 가운데다가 가운데다가 여기다 할까요? 음. 여기다가 하나, 예, 리본을 좀 붙여주죠. 요거는 좀, 어, 뭐 이걸로 꼭 안 해도 되고 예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그렇게 해도 됩니다. 여기다가 저는 이런 거 하나 붙여줄래요. 이렇게 구슬을 붙여도 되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여기 조금만 더 잘라 줄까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완성을 했습니다. 요 꾸미는 거에 대해서는 이제 뭐 뒤에도 이런 것도 좀 한두 개 이렇게 붙여줘도 되고, 어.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집에 그냥 플라스틱 통이지만 예쁘게 만들어서, 어, 사용을 하면 좋겠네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